영단기 토플 스피킹 선생님 세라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칠월에 나올 만한 문제들을 좀 예상 문제 가지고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task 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sk 원 계속해서 셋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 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제가 가지고 온 주제 가지고 연습을 좀 해볼 텐데요. 자, 우리 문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What is the characteristic of a good school? 자, 여기서 characteristic 하면요, 명사로 특징을 얘기합니다. 자, 발음하실 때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여기다 찍으시고요. 어, 학교, 좋은 학교의 특징이 뭐니 하고 물어봤는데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던져놓고 여러분이 아무거나 얘기하면 괜찮은데 요즘에 세 개의 어떤 옵션을 주고 하나를 고르라 그러거든요. 좋은 학교는 어떤 학교냐면 친절하고 도움이 되는 학생들이 있는 곳인가, 아니면 experienced teachers, 경험이 많은 숙련된 선생님들이 있는 곳이 좋은 학교인가, 아니면 엄한 규칙을 갖고 있는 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여러분이 하나를 선택하시고 왜 그게 또 좋은 학교의 특징이 되는지 설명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제가 저 같은 경우는요, 학생들도 되게 중요하고 룰도 중요하지만 공부를 가르치는 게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경험이 많은 선생님이 좋은 학교의 가장 좋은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브레인스토밍 십오 주 동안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걸 적으시고 어, experienced teachers가 좋은 학교의 특징이다라고 선택을 했죠. 거기에 대한 이유를 생각을 좀 해봐야 될 텐데요. 우리 항상 저는 이렇게 열 가지 스토리 라인에서 꺼내는 연습을 저는 많이 하죠. 자, 선생님이 되게 중요한 이유는 아무래도 선생님의 역할은 학생들에게 많은 정보나 지식을 제공하기도 하고 또 어, 조언, 우리 다른 데서 얻을 수 없는 어드바이스나 지침, 가르침을 또 주는 분들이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beneficial, 유익할 수 있다라는 좋은 이유가 저는 보이네요. 그래서 친구들도 중요하고 또 룰도 중요하지만 선생님이 되게 중요한 이유는 학생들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러분이 두 가지 이유를 굳이 꺼낼 필요가 없이 한 가지 이유에다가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얘기하는 오늘 답안을 제가 같이 연습해 볼 텐데요. 자, 첫 번째 이유는 beneficial하다. 왜냐하면 이제 부연 설명을 좀 생각해 볼게요. 자, 좋은 선생님들이 중요한 이유가 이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학생을 deal with, 다루는 법을 잘 아시는 분들이죠. 자, 게다가 학생들한테요, 굉장히 유용한 조언이나 guidance, 지침을 줄 수가 있는 선생님입니다 라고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단순히 학교는 지식만을 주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드바이스와 guidance를 주는 선생님들이 좋은 학교다. 자, 두 번째 이유가 금방 떠오르지 않을 때는 내 경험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이 학교 다녔을 때로 돌아가서 뭐 대학생이었든 고등학생이었든 우리 학교에는 정말 좋은 선생님들이 되게 많으셨어. 그래서 여러분이 대학교 때 얘기로 돌아가서 나는 굉장히 많은 걸 배웠다. 과거 경험은 항상 과거 시제로 얘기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대학교니까 우리 교수님들이 경험이 많으셨습니다라고 똑같은 얘기를 가져올 수도 있지만 경험이 많다는 얘기는 본인의 분야에서 전문가들이었다. 우리 expert라는 게 expert, 전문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학식이 많으시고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어떤 그 권위자들이었기 때문에 난 참 많은 걸 배웠어라고 여러분 경험으로 얘기하시면 굉장히 좋은 부연 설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two reason을 얘기할 필요가 없고 한 가지 좋은 이유에다가 자기 경험을 덧붙이는 답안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sample response 같이 쭉 문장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내 생각에는요, 좋은 학교의 특징은 경험이 많은 선생님을 가지고 있는 거야 라고 문장 시작해 볼게요. 자, 내 생각에는 in my opinion, in my opinion. 좋은 학교의 특징은요 하고 주어 그대로 가져오죠. A characteristic, a characteristic of a good school까지 주어져 is 좋은 선생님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은 학교입니다. Having experienced teachers. 자, 여러분이 여기서 having이 없이 바로 experienced teacher를 붙여버리면 characteristic하고 teacher가 동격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특징이 아니고 선생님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having을 붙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해 볼게요. Let me explain why 하고 설명했어요. 설명을 해야 되겠죠. 자, 좋은 선생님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요. 그것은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익하다 혹은 유익할 수 있다라고 해볼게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좋은 선생님을 가지고 있는 게 이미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it can be beneficial, beneficial 누구에게? For students. 항상 학생들 입장에서 여러 면에서 우리 붙여주죠. In many ways. 자, 왜 유익할 수 있냐면 선생님들의 역할을 여러분 설명을 충분히 해야 되겠죠. 자, 풀어서 얘기할 때 무슨 말이냐면 what I mean is that, what I mean is that. 자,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은요, 아이들을 다루는 법을 압니다. 선생님들의 장점이죠. Experienced teachers. 여기서 형용사로 경험이 많은 teachers know. 자, 뭐뭐 하는 방법을 how to deal with students. 어, 학생들을 다루는 법을 알기 때문에 각각의 학생들에게 딱 맞는 조언과 가르침을 줄 수가 있다. And they can provide, give나 provide 똑같아요. 유용한 조언이죠. Useful advice and 가르침, guidance. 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진로 같은 것도 잘 지도해 주실 수가 있고 각각의 학생을 위해서니까 for each student라고 얘기해 봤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유가 떠오르지 않을 때 여러분 사십오 초 정말 짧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 들어가지 마시고요. 자기 경험을 덧붙여 볼게요. 실제로요. 자, 여기서 second 하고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두 번째 이유가 아니고 내 경험이니까 actually 내가 대학교 때 when I was in university 음, 나는 되게 많은 걸 배웠어. I learned a lot. 누구로부터? From my professors. 자, 이분들이 경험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Because they had a lot of experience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좀 바꿔서 because 그들은 전문인이었어요. They were experts 자기 분야에서 in their field라고 여러 번 경험으로 가주시면 굉장히 짧은 시간에 설득력 있는 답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문장부터 한번 쭉 정, 연결해서 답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셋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지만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beneficial 가지고 자기 경험 가지고 하시면 전혀 어떤 걸 선택해도 여러분이 할 말이 있다는 거죠. 자, in my opinion, a characteristic of a good school is having experienced teachers. Let me explain why. It can be very beneficial for students in many ways. 설명, what I mean is that experienced teachers know how to deal with students and they can provide useful advice and guidance for each student. 내 얘기, actually, when I was in university, I learned a lot from my professors. Uh, because they were experts in their field. 혹시라도 시간이 남으면 마무리 문장으로 이러한 이유로 나는 어, 좋은 선생님이 되게 좋은 학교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For these reasons, having experienced teacher is a characteristic of a good school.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방금 연습한 답안을요, 다른 주제에 제가 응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예를 들어서 when choosing a university, 대학을 고를 때 what factor do you consider the most? 여러 가지를 여러분이 고려하죠. 어떤 요소를 가장 많이 고려하는가? 여러분 학교를 선택할 때 함부로 못 고릅니다. 학교가 가까운가 먼가, 아니면 학교 안에 시설은 잘 돼 있는가, 뭐 커리큘럼은 잘 짜여져 있는가, 뭐 교수님은 어떤가, 여러 가지를 우리가 고려하잖아요. 자, 우리가 방금 연습한 주제 중에 선생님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서도 똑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나는 대학을 선택할 때 어, 교수님이나 선생님들을 가장 많이 고려해요가 되겠죠. 정말 좋은 교수님한테 배운다면 굉장히 lucky하지 않을까요? 자, 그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우리 첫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대학을 선택함에 있어서 when choosing a university 내가 주어가 돼서 I consider 교수님들을 professors 가장 많이 the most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답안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응용 문제 볼게요. 자, 역시 characteristic 특징에 관한 문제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이번에는 good parents 좋은 부모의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니? 혹은 좋은 선생님이나 좋은 리더나 하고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아까 우리가 좋은 선생님의 특징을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까? 경험이 많은 분, 혹은 그래서 아이들한테 유용한 조언과 지침을 주는 선생님이고 내 경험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은 부모의 특징도 역시 자녀에게 어, 경험이 많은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good advice를 주고 guidance를 줍니다 하고 여러분 부모님 얘기해 주시면 또 특징을 가, 비슷하게 설명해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우리 연습한 답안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은 또 여러분이 또 어, 다른 문제 가지고 적용해 보시고 오늘 삼 번하고 이제 또 통합형은 사 번 문제를 같이 연습해 볼 텐데 역시 삼 번은 여러분 학교에서 공지글 발표한 거 읽거나 뭐 제안서가 나오기도 하는데 오늘은 공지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ing 제가 다 띄워드리지는 않고 예를 들어서 학교 정책과 세부사항 두 가지를 우리가 reading에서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정책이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자, 학교에서 체육관을요 이 주 동안이나 닫겠다고 하는 정책.
Close 어, 체육관 the gym for two weeks. 어, 근데 언제 닫냐면요. 학기 중에 닫으면 학생들이 운동 그 운동을 할 수가 없죠. 체육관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잠깐 쉬는 spring break가 있거든요. 보통 우리가 March break라도 하죠. 그래서 삼월 달에 한 일주일이나 이 주 정도 쉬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during spring break인데요. 닫는 이유는 당연히 수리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for minor renovation. 수리라는 명사가 renovation, renovation이죠. 학교에서 체육관을 닫겠다라는 정책. 이제 첫 번째 이유, 어, 지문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방학 기간이니까 spring break가 뭐 아무리 짧아도 학생들이 거의 집에 가는 학생이 많잖아요. 그래서 교내에 남아있는 학생이 많지 않으니까 우리가 수리를 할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세부사항은요. 정말 학교 안에 stay하는 학생들도 있긴 있어요. 공부하기 위해서 아니면 집이 멀어서 너희들이 정말 운동을 하고 싶다면 somewhere else, 다른 곳에 가서 운동을 할 수 있어 라고 학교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정책에 대해서 학생들이 찬성할 수도 있고 반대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listening에서 반대하는 케이스를 들었고요. 그 두 가지 이유를 제가 알려드리고 이걸로 답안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학생이 주인공이었는데 이번엔 찬성하는 케이스. 자, 얼마든지 반대할 수 있는데 이 학생은 학교의 정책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굉장히 중요한 팁인데요. 세부사항 두 가지 학교에서 말한 것을 그대로 가지고 오고 조금씩 변형하거나 자기의 example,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이게 맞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찬성하는 케이스는 reading에서 두 가지를 잘 파악을 하신다면 거기에다가 여자가 말한 걸 덧붙여서 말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자가 첫 번째로 뭐라고 찬성을 하냐면 이렇게 수리를 하는 게 학생들한테 그렇게 어, 불편을 초래하지 않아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몸을 초래하다가 cause가 되겠잖아요. 자, 왜 불편하지 않냐면 똑같은 얘기를 또 해요. 학생들이 거의 없다. 교내에 남아있는 학생이 거의 없어. Few students라는 표현을 여러분이 들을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 실제 구체적인 얘기를, 예를 많이 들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녀가 뭐 spring break에 예전에 어, 기숙사에 남아 있었고요. 그때 체육관에 한번 갔었는데 학생이 거의 없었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 찬성하는 이유는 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아까 학교에서 운동하고 싶으면 다른 데 가서 할 수 있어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여자가 뭐라고 찬성을 받아치냐면 요 세부사항 가지고요. 야외 시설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요. 자, 아, outdoor facilities 하면 어떤 게 떠오르나요, 여러분? 테니스 같은 거. 어, 외국의 캠퍼스나 대학교 캠퍼스 안에 테니스 코트도 막 되어 있고요. 굉장히 축구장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야구하는 곳도 있고 뭐 이렇게 어, 풋볼 할 수 있는 그런 어, playground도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야외 시설을 학생들이 사용할 수가 있고 이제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날씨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보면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비도 잘 안 오고 막 sunny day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완벽하게 나, 좋은 날씨야라고 여자가 덧붙여요. 그래서 굳이 실내 체육관에 가서 운동하지 않아도 이 주 동안 수리해도 불편하지 않을 거야라는 얘기를 굉장히 두 가지 이유를 잘 가지고 설명을 했답니다. 우리가 listening에서 들은 것과 reading에서 읽은 내용을 합쳐서 한번 sample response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template에다가 넣어주시는 거. 자, 정, 어, 지문에 따르면 학교에서 발표한 정책 할게요.
According to the reading 내리시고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할 계획이죠. The school plans. 자, 뭐 할 계획이냐면 to close the gym, close the gym. 자, z 발음 해주시고요. 이 주 동안이래요. For two weeks. 방학이 딱 이 주거든요. 언제? During the spring break. 자, 그런데 뭘 위한 수, 어, 체육관을 닫냐면요. For some minor renovations 하고 목적을 밝혔습니다. 자, 여자가 거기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The woman thinks 좋은 생각이야. It's a good idea. It's a good idea. 두 가지 이유 나오죠. For two reasons. 항상 두 가지로 찬성을 하거나 반대하죠. 첫 번째 이유는요 하고 들어갈까요? The first reason is that 혹은 first of all. 자, 그 수리가 그렇게 많은 불편을 초래하지 않을 거야. 자, 모르면 it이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 정책을 얘기하는 건데요. The renovations will not won't 어, 짧게 cause any inconvenience 혹은 많은 불편을 초래하지 않아. Much inconvenience. 자, 왜냐하면 몇몇 학생만 남아있기 때문이야. Because 거의 없는 이라는 형용사 few죠. Few students 남아있을 거야. Will stay 교내에 on campus. 언제냐면 during the spring break가 되겠습니다. 자, 얼마나 많은 학생이 남아있지 않은지 자신의 경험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부연 설명을 꼭 들은 대로 하셔야 돼요. For example, 그녀가 어, 기숙사에 머물렀을 때, 학교에 있었을 때 when she was staying on campus. 근데 왜 있었냐면 자기 과제를 하려고 집에 못 간 거예요. To finish up her project. 아, 그녀가 체육관에 갔었는데요. She went to the gym. 그리고 아무도 없었대요. And no one was there. 이렇게 들은 내용을 여러분이 추가로 넣어 주셔야 되겠죠. 두 번째 찬성하는 이유 갈까요? Another reason is that. The second reason is that. 자, 야외 시설이 사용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여자가 덧붙여서 했습니다. 자, outdoor facilities like tennis courts. 자, 사용 가능한이라는 형용사가 are still available. 체육관이 닫아도. 자, 만약에 학생들이 운동을 하고 싶다면 if students want to exercise. 자, 부연 설명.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대요. 봄이니까요. It's quite warm. 그리고 완벽하게 좋은 날씨야. And actually the weather is perfect. 자, 무엇을 위한? 야외 활동을 위한 for outdoor activities라고 여자가 찬성했습니다. 정리 문장 넣어볼게요. For these reasons, 새로운 정책을 좋아하죠? 어, 찬성하죠? She likes the new policy 혹은 she agrees with the new policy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쭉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지문에서 여러분이 파악한 내용과 들은 것 섞어서 얘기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 분 안에 넣어주시는 것도 평상시에 연습해 주시고, 자, 정리해 볼게요. 학교에서 발표한 공지에 찬성하는 케이스입니다. So according to the reading, the school plans 혹은 the school will close the gym for two weeks during the spring break for minor Renovations. The woman thinks it's a good idea for two reasons. The first reason is that the renovations won't cause much inconvenience because few students will stay on campus during the break. For example, when she was staying on campus to finish up a project, she went to the gym and no one was there. Another reason is that outdoor facilities are still available if students want to exercise. It's quite warm and actually the weather is perfect for outdoor activities. For these reasons, she really likes the new policy. 반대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공직을 찬성하는 거 우리 같이 연습해봤고요. 이제 남아있는 통합형 우리 사 번하고 육 번 중에 사 번을 좀 연습을 해볼 텐데요. Psychology가 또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심리학은 보통 교수가요, 본인의 경험을 가지고 지문에 있는 내용을 어, 예를 들어 설명해 주는 케이스가 되겠죠. 자, 지문에서 이런 내용이 나올 수 있는데요. 주제를 한번 제가 정해봤는데, 자, 이거 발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anticipate 하면 기대하다, expect랑 동의어인데, anticipated emotion, 말 그대로 예기정서, 기대되어지는 감정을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내가 이 행동을 하면 이렇게 느껴질 것 같아 라고 감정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행복하게 느껴질 것 같으면 그 행동을 하고, 만약에 별로 좋지 않은 감정이 들 것 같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그 내용을 우리가 이제 지문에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 텐데, before doing something, 뭔가를 하기 전에 사람들이 주인공이에요. Psychology는 people anticipate 동사 중요하죠. Their emotion. 그쵸? 자, 근데 뭐에 대한 감정이냐면 they might have after doing it이에요. 하고 나서의 감정을 예측을 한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결정을 합니다. Decide whether they will do it or not. 그 행동을 할지 안 할지 based on the emotion. 방금 제가 설명한 내용이었죠. 자, 이 지문을 여러분이 다 얘기할 시간은 절대 없고요. 그냥 머릿속에 anticipated emotion이란 사람들이 감정을 뭔가를 하기 전에 예측하는 거구나. Anticipate emotion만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자, 교수의 강의를 듣게 되는데요. 교수가 본인의 경험을 이런 식으로 풀어갑니다. 자, 항상 우리가 기승전결로 받아, 받아쓰기 필기하게 되는데 처음에 이제 언제, 뭐 누가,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 자, 교수님이 이런 스토리가 이제 전개가 되는데 동생의 선물을 present를 사기 위해서 어디 쇼핑을 간 거예요. 자, 갔는데 어 정말 갑자기 쇼핑을 하다가 교수님이 너무 사고 싶었던 자켓, 자켓을 하나 보게 된 거예요. 사람이 딱 눈을, 그 견물생심이라고 물건을 보니까 사고 싶어졌겠죠. 자, 그런데 교수님이 이걸 살까 말까 그 행동을 하기 전에 자기의 감정을 미리 예측해 보는 거예요. 자, 뭐라고 예측했냐면, 아, 내가 만약에 이걸 산다면 동생을 위해서 사줄 수 있는 선물이 예산이 줄어드니까 더 싸구려 선물을 사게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본인의 감정을 예측했더니 동생한테 그런 선물을 사주면 좀 되게 미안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만약에 그것을 산다면 되게 죄책감이 들 거야 라는 감정을 예측을 합니다. 자, 결론은 뭐예요? 그래서 그거 based on emotion이죠. 그런 감정이 드는 게 싫기 때문에 교수님이 사지 않은 걸로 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이 그대로 들은 내용을 요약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지문하고 한번 묶어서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이 according to reading하고 지문 정리가 잘 안 되시면 강의 소개부터 들어가시는 게 빠르고요. 자, 해볼게요. 자, 교수님이 자기 경험을 얘기하죠. 강의에서 The professor talks about uh, his personal experience. 왜요? 그 개념을 설명해 주려고요. To explain anticipated emotion. 하고 여러분이 지문의 주제를 가볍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어느 날하고 우리 과거 경험 항상 시작하잖아요. One day 교수님이 동생의 선물을 사주려고 나갔어요. The professor went 사기 위해서 to buy her, uh, his sister 뭘 사주려고? A birthday present, 생일 선물을 사기 위해서 나가는데요. 어떤 걸 목격을 했습니다. 봤습니다. And saw a jacket he really wanted. 아, 정말 원했던 자켓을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자켓을 샀다면 다른 더 싼 선물을 사야 된다고 이분이 생각을 한 거죠. If he bought the jacket, 만약에 산다면 가정하는 거예요. 가정법 과거. 자, 그가 뭐뭐 해야만 해. 미래지만 맞춰줘서 he would have to buy a cheaper present, 누구를 위해서? For his sister. 그래야만 했겠죠. 자, 그래서 교수님이 거기에 대한 감정을 예측을 해봤더니요. Then, 자, 어떻게 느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He thought about, 다 과거 경험입니다. He thought about 어떻게 자기가 느낄지, how he would feel 만약에 그걸 샀다면, if he had bought the jacket, 과거의 반대를 또 경, 어, 우리가 예측을 할 때 과거 완료 쓰잖아요. If he had bought the jacket and thought that 아, 이렇게 느낄 거라고 he would feel guilty. 오케이. 자, 그래서 결론은 뭐죠? So 사지 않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He decided not to buy the jacket. 자, 이것이 오늘 지문에 굉장히 좋은 예죠. 하고 지문을 연결해 볼게요. This is a good example of anticipated emotion. 음, 그래서 여러분이 강의 내용을 잘 요약하는 게 더 중요하죠. 지문의 내용을 막 얘기하다가 강의 내용을 얘기하지 못하고 잘리게 된다면 오히려 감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처음부터 한번 쭉 다시 한번 본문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So the professor talks about his personal experience. Why? To explain anticipated emotion. One day, the professor went to buy his sister a birthday present and saw a jacket he really wanted. If he bought the jacket, he would have to buy a cheaper present for his sister.
Then he thought about how he would feel if he had bought the jacket and thought that he would feel guilty. 여러분 계속 이제 과거 시제로 얘기해 주시는 거 연습해 주셔야 돼요. He thought about, he would feel 이런 표현들. 자, 그래서 so he decided not to buy the jacket. 이것은 좋은 예입니다. This is a good example of anticipated emotion 하고 지문의 주제를 마무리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사이콜로지 같은 경우는 뭐 비상문장이 이런 게 있어요. This is how people think and behave in a certain situation. 이것이 사람들이 특정 상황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이야. 한 번 더. This is a good example. This is how, this is how people think and behave in a certain situation. 자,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실제로 심리학 같은 경우는 기승전결로 이야기가 전개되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하기도 시간이 꽉 차고 비상문장까지 갈 시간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그 문장 외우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심리학에 나오면 어, 과거 경험을 과거 시제로 얘기하시는 것 주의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하고 여러분 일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 어, 육 번은 또 사 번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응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번은 조심하실 게 문제하고 해결책을 잘 들어야 여러분이 좋은 선택을 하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listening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일 번하고 비슷하게 여러분이 얘기할 수 있으니까 또 스토리라인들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하고 같이 연습한 내용들 잘 연습하셔서 비슷하게 시험에 나올 때 잘 쓰시고 우리 다음 또 적중 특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